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아톤 분석해 드릴 거고요. 이때 이 양자 관련주로서 시세를 한번 크게 냈던 우리 아톤이 이번에 이 SK텔레콤, 자, 유심 해킹 이슈에 이 정보 보안 관련주들이 이런 슈팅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자, 우리가 항상 어떤 이 테마가 딱 뜨면은요, 그 테마가 가지고 올 수 있는 이 강도 그리고 이 신선도, 자, 얼마나 신선한지 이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야 빠르게 단타로 나올 건지 아니면 홀딩하면서 수익을 지속적으로 키워가야 할지 이거를 가장 먼저 결정을 하고 그 뒤에 이제 맞춤 대응을 해 나가야만, 자, 물리거나 뭐 손실을 이렇게 좀 키우지 않는다. 제가 항상 이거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번 우리 이 SK 이슈를 좀 생각을 해보면요, 이 이슈가 연속적인 이런 상승을 만들기엔 뭐 추가적인 이슈라든지 이런 게 나오거나 할 만한 그런 테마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번 뉴스에 매수를 하셨다면 이건 단타로 대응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이 양자라는 테마가, 자, 이때 시장에서 이렇게 딱 나왔을 때는요, 이 양자 테마 신선도도 굉장히 높았고 전 세계에서 미래 먹거리로 삼을 만큼, 자, 강도 이것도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이런 상승 이렇게 연속적으로 나오면서 시세를 크게 준 거고, 지금 이 SK 해킹 이슈를 대비해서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 아마 쉽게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그래도 지금 이 종목을 오랜 기간 동안 좀 보유를 하면서 손실이 좀 크신 우리 주주님들은, 자, 이 자리에서 지금 매도를 하기에는, 자, 손실을 현실화시키기에 이 심리적인 리스크도 있을 거고, 그렇다고 좀 계속 보유를 하자니, 자, 지금 이 자리 이 정도 이 저항도 쉽게 못 뚫고 이렇게 잊지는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과연 지금 보유를 좀 하면서 재차 상승을 노려볼 수 있을지 아니면 일단은 이 자리에서라도 좀 매도를 해서 손실을 좀 최소화해야 할지, 자, 이 고민이 될 시점인데요. 이런 중요한 결정을 딱 할 때 확실한 정보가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확신을 갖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이 아톤이 이번에 붙은 이 단타 물량이라든지, 자, 이 악성 매물대 자리를 소화하는 과정 이후에, 그러니까 한번 크게 이런 흔들기가 나온 이후에 이렇게 들어 올릴 만한, 자, 호재 이게 하나가 지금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호재 정보를 딱 입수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주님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이 호재, 자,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온 뉴스 보면서 뭐 이렇게 쫓아 들어가거나 이렇게 뭐 5일선 21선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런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 없다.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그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리 호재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 딱 준비해 왔거든요. 제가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이렇게 딱 띄워 놓을게요. 여기로 이 종목명 아톤 두 글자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만 딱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다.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어요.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 딱 터트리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 자리에서 이렇게 딱 들어 올리겠습니까? 당연히 이렇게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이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기간 조정, 뭐 흔들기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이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따라서 흔들리고 뭐 정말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뭐 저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런 흔들게 나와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홀딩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번으로 이 종목명 아톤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 크게 좀 보시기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 파일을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호재 터지면서 이렇게 상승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또 물리고 이때 가서야 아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포기할 때 아닙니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요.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아톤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 요즘 같은 시장 뭐 정말 하루에도 이 상한가 가는 종목들 너무나도 많잖아요. 자, 이런 기회에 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선물 하나 딱 들고 왔거든요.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